This is the M F Y Music Podcast.
안녕하십니까. 어, Magic the gathering Online Modern Friendly 리그 주로 방송하는 오낙천입니다. 어, 에프엔엘 끝내고 사람들이랑 늦게까지 더 부스터 뜯고 놀고 이야기하고 놀고 그러다가 이제 집에 왔고요. 시간이 지금 벌써 한 시 반인데 이제야 집에 왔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하루에 한 편씩은 계속 하려고 하고요. 한 판씩은 계속해서 꾸준히 올리려고 하니까 며칠이나 갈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시작해봅시다. 어, 언제나처럼 제가 Eldrazi Tron이고요. 어, 지난번 burn deck이었죠. 제 기억으로는 이 대 일로 이긴, 이겨서 시작한, 기분 좋게 시작한 그런 리그입니다. 자, 두 번째 판 시작해볼까요? 오늘 그 이십오 마스터즈가 새로 나와서 그걸로 드랩하고 그걸 부스터 뜯고 많이 놀았는데 생각보다 저는 되게 괜찮게 잘 나왔고 게임도 재밌었어요. 그래서 나름 만족한 에프엔엠이었는데 과연 매운도 잘 될 수 있을까요? 하... 주말에는 아 떴다. 이번 주 일요일날, 그러니까 십구일날 Modern 킨드 한번 오프라인 나가보려고 해요. 아, 이겼나요? 주사위? 좋네요. 자, 봅시다. 어? 뭔가 이거 삼 턴 트론각인데? 삼 턴 트론각이면 해야죠. 삼 턴 트론각이면 해야죠. 우리가 믿고 따르는 울라목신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상대방은 무슨 deck일까요? 그 아바타를 어떻게 바꾸죠? 저도 아바타 좀 바꾸고 싶은데 제이스 이런 거 멋있잖아요. 아니면 엠라쿨, 우리 모든 Eldrazi의 신 엠라쿨님께서 저기에 초상화에 가있으면 좋... 어, 상대방 한번 멀리건 했고요. 오케이. 시작합시다. 타워. 내리고 턴 끝내면 되죠. 키보드는 함부로 쓰면 큰일 나지만 일 턴에 뭐 할 거 없을 때는 그냥 턴 넘겨도 되니까. 상대방은 무슨 deck일까요? 무슨 deck일까요? 어, 백록이면 뭐가 나오죠? 일 점, 이 점 쬐고요. 노블 하이어라크? 아, 또 보글이야. 아, 보글 너무 싫어. 지난번 보글 방송 보신 분들 계신가요? 지난번 보, 와, 이거 뭐야. 삼 턴 트론 그냥 hand로 나오네. 이럴 때는 그래도 뭐야, 삼 턴 트론 하는 게 뭐 딴 변수가 없죠.
지난번 보글 방송은 진짜 간신히 이겼죠. 사이드 게임 가서 겨우겨우 이긴 케이스인데, 아, 만나기 싫은 상대를 만났습니다. 왜 아무것도 없다고? 정말? 왜 그냥 공격을 들어오지? 당연히 붙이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상합니다. <laughs> 무슨 노릇일까? 앞으로 세 턴 동안 land를 더 깔아야 될, 깔 수 있고요. 어... 뭘 찾아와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타운 하나 찾아볼까요? 어, 왜 음악이 끊겼어? 아이, 중간 광고 진짜. 일단 뭐 맞아야죠, 공격 오면. 근데 왜 이렇게 올까? 상대방 hand 다섯 장이나 있는데 지금 enchantment 안 붙이고 온다는 건 뭐 망, 망했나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저의 상식으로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나, 나, 나와야죠? 저거 까느라고 mana를 썼다. 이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Orid Dust 칼은 뭐 이런 거죠. 와, 이게 뭐 근데 land만 계속 들어오고 해서 약간 기분이 썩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왜 land만 나오지? 그만 나와도 될 때가 됐는데 이제 이제 land 나오면 별로 안 좋죠. 더 넘길게요. 이제 land 더 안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보글은 Path to Exile을 쓰나요? Path to Exile이 아니면 어느 정도 뭐 어떻게 좀 안 되나? 얘 같은 경우는 hexproof가 없기 때문에 엔드브링거가 뭐 공격을 못하게, 두 번째 능력으로 공격을 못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근데 뭐 보글은 얄짤 없고요. 한 마리 더. 상대방의 손이 좀 꼬인 것 같아요 지금. 왜냐면 빨리 보세요. 또 그냥 오죠. 못 오죠 정확히 말하면. 아따 죽으려고. 이게 지금 enchantment를 상대방이 하나도 못 쓰고 있어요. 어떻게 된, 아, 저도 land만 나와서 벌써 좋은 상황 아닙니다. 어, 일단 공격을 먼저 할게요. 왜냐면 상대방의 피가 지금 저를 빨리 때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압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맞겠죠. 딴 거는 일 점씩 쏠 수, 써봤자 의미 없고 draw 아니면 공격인데 십 점에 오 점이니까 상대방이 압박이 클 거예요. 공격을 갑시다. 어차피 다음 턴에 untap되고 draw 할 거거든요. 또 할 게 없으니까. 지금 land 이렇게 깔려있고 이거, 이거밖에 나올 거 없는데 지금 뜬금없이 패스를 쏜다거나. 보글은 패스를 쓸 이유가 없는 게 어차피 원래 정상적인 보글이라면 생물 싸움에서 밀리지가 않아서. 근데 상대방이 상황 심각하게 비정상적이에요. 보세요. 지금 볼 갖다 받치고 있죠. 근데 이 세상이 뭔지 모르겠는데 혹은 그 데이브레이크 코로넷만 막 들고 있을 수도 있긴 있는데. 아, 타워를 내려야죠. 쓸 게 없어. Land, 랜, land가 전부, 아, hand가 전부 다 land라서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죠. 상대방이 제발 hand가 완전히 꼬였으면 좋겠네요. 이게 뭐죠? 어, 일 바이 일을 만들고 일 바이 일을 플러스 받고 선제 공격을 받는다. 그러세요. draw를 한 장 하죠. 아우라 spell cast 했으니까. 얘는 지금 삼 by 오가 그렇죠. Land 너무 많은데 그만 나와야 돼. 오케이. 저건 이제 막는 용으로 쓰겠죠. 음, 보글이 지금 필요 이상으로 land를 draw했어요. 생물만 잔뜩 깔고 있네. 보글은 이렇게 많은 land를 쓸 이유가 없어요. 두 장이만 떡을 치는데. Draw해야죠. 아, 이게 뭐야. 또 땅이야. All in Dust 쳐야죠. 이건 뭐 그냥 치고 빨리 트리거 패서 끝내는 게 좋으니까. 깔끔하게 All in Dust 보내버리고 상대방 아마 그냥 쥐 칠 수도 있어요. 이거 회복이 안 될 거예요. 네, 오케이. 상대방이 꼬여 너무 꼬였죠 지금. 운이 매우 좋은 케이스입니다. <laughs> 운이 좀 말도 안 되게 좋은 케이스고요. 어...
Bogle 상대로 Ratchet Bomb 외에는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 Spyglass? Spyglass fetch land 묶을 수 있죠. Basilisk Collar. 어차피 생명점 싸움이니까. 그 다음에 요게 딱 한 번 정도 그 영 by 이짜리 애를 잘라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 이상, 그 다음에는 기회가 하나도 붙는 순간 못 잡게 되기 때문에 Dismember도 큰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Chalice는 반드시 가져가야 되고 카른이 의미가 없죠. 필요 없고. 카른이 물론 뭐 Daybreak Coronet 이런 거 찍어서 없애줄 수 있긴 한데 그렇게 쓰기에는 좀 여기 가겠습니다. 요거를 쓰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Sorcery spell 있는 것도 아니고 일발 나와서 막는 거? 큰 의미 없다고 봅니다. Ratchet Bomb만 믿고 가는 거예요. 오케이. Bogle 상대로 한 판 이긴 건 매우 운이 좋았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우리는 삼 턴에 삼 턴에 Thought-Gnasher, 이 턴에 Metal Reshaper, 삼 턴에 Thought-Gnasher 내릴 수 있거든요. 좀 느리긴 한데 이걸 버릴 수 있는 hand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안 좋게 hand가 나오는 게 진짜 세고 셌기 때문에. 하... 나오고 일반화 나오겠죠. Bogle 생, 아, 그 Hexproof 생모. Bogle. 일 턴에 map부터 깔아야겠죠? 다음 턴에 Thought-Gnasher 나오면은 상대방 hand도 보고, 그러니까 다음 턴에 Eldrazi Temple이 draw 돼서 Thought-Gnasher 나오면 여러모로 좋고요.
현대카드X 영수의 할인?
끼고 있네. 아, 광고 참 무지개 광고. Fetch land를 계속 쓰고 있고요. 계속이 아니죠. 처음 썼구나. 이러면 이제 뭐 붙어 나가겠죠. 덕지덕지. 오케이, 이 by 이. Totem Armor는 얘가 죽었을 때, 어이구, 뭐, 막 커지죠. 죽었을 때 이걸 대신 깨고 그냥 살아남게 놔두는 그런 카드예요. 다 일발비라. 어, Temple 나왔어요. 야, 좋은데? 근데 사실 Ratchet Bomb이 나와야 되는데. 사 by 사 선제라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게 뭐야? 어... 썩 좋지만 아니야. 어쨌든 어쨌든 일단 상대방 hand가 지금 Daybreak Coronet 들어오지 못한, 못했으면 좋겠는데. 네, fetch. 아, 이것도 들어간 거죠, 방금. 기가 막히네. 팔팔팔. 이게 enchantment 숫자만큼, 네, 올라갈 거예요. 어, 한 대, 한 대만 맞을게요. 그 이상은 못 맞겠지만, 팔 점 한 대만 더 맞고. 우리는 지금, 어, 뭘 들어야 되는 거야. 또, 아까처럼, 오리더스트?
Tells me I can be what I want, but nobody realizes I'm falling apart. I try to believe, although my broken heart is weighing me down, I'm falling back to the start. So they say
어차피 얘는 지금 안 막을 거거든요. Rattleshaper 나와서 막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공격할 거예요.
without hesitation. I try to believe, although my broken heart is weighing me down, I'm falling back to the start.
공격. 어차피 막을 거 없고요, 상대방. 메인엔 이마나, 삼마나, Rattleshaper. 나와서 맞고 죽으면 또 뭐 지성물이든 draw든 해줄 테니까. 지금 현재 다음 턴에 만약 오리더스트가 draw가 되면 싹 다 잡을 수 있고요. 라쳇밤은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째고 land를 draw하기 싫으니까 서고에서 land를 줄이죠. 음흠, 높여서 들어올 거고요. 짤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draw 됐고, draw 제발 엄한 거면 좋겠다. 어, 이러면 졌죠. 그냥 패스틱 자리를 쓰네요. 좀 박을 게 없어서. 야, 저거 쓰는 줄 몰랐어. 몇 턴, 사, 턴, 삼 턴 만에 게임이 끝나버려.
Hands down, I'm not a prince charming.
야, 참 답답하다.
Think I'll never, never be learning.
이렇게 날로 게임을 싸워야 한다니.
I may not prove to be the one for life, but
바꿀 게 없어요, 지금. 아, 이거 넣읍시다. 왜냐하면
I might prove alright.
Spyglass가 뭔가 나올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넣어서 어디 갔죠? 역행을 넣어서 깨발 토큰 만들어서 맞고 죽읍시다. Spyglass는 좀 아닌 것 같아. 당연 성공이지. 지금 Chalice가 없거든요. 이거는 나쁘, 그러니까 완전히 썩은 hand는 아닌데 Chalice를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멀리건 하겠습니다. 제발. 아, 이래도 안 나오나. 이상은 어려워요. 이상, 일, 이상 멀리건 하는 거는 자살행위입니다. 아, 또 삼 턴 트론이야. 가져가야죠.
가져가야죠. 트론 맞죠? 삼 턴 트론도 좋은데 일단 Wurmcoil Engine 나오긴 하네요. 삼 턴에 Wurmcoil 나오고 상대방이 뭐 진짜 엄한 거만 안 했으면 좋겠다. 아까처럼 팔 바이 팔 선제 이러면 Wurmcoil도 뭐 뾰족할 수가 없어요. 일 턴에 당연히 깔고요, 보그를. 우리는 draw를 할 거고. 파워포인트. 여기서 Mind Stone을 까는 게 맞을까요? Warping Wail을 쓰는 게 맞을까요? 상대방이 영 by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리고 Mind Stone을 반드시 깔아야, 깔아야 다음 때 팔만한데 그렇게 할 이유도 없을 것 같은데. 아니다. 지금까지 팔 마나가 되면 Wurmcoil Engine이랑 Warping Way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그쵸. Chalice 엑스 일을 먼저 내릴 수 있고요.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그거는 얘도 할 수 있잖아. 얘도 상대방 볼 거 없으면 턴 끝에 나와서 뽑아도. 아니, 깝시다. 어차피 언젠간 draw 때문에 깔아야 돼요. 약간 상대방이 지금 근데 이 마나 영 by 이로 나오는 건 모르겠다. 봅시다 일단. 사실 뭐 보글 상대 경험이 별로 없어서 잘 모르겠어 사실. 말은 뭐 이것저것 계속 주저주저 하는데 Wurmcoil의 패스가 쥐약이라 빨리 Chalice가 draw가 돼야 돼요 지금. 아, 오케이. 이러면 이걸로 자를 수 있죠. 상대방은 이마 다 썼고요. 아, 결과적으로 옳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Wurmcoil Engine 나오고 Warping Wail로 얘 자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 점밖에 안 맞았죠? 좋은 거 안 나왔고요. 여기서 Chalice가 나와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Chalice 안 나왔고요. 여기서 이렇게 합시다. Wurmcoil Engine보다는 팔마나죠. 일단 저는 얘를 반드시 자르고 싶거든요. 얘는 draw를 시켜주고 커지기 때문에 지금 안 자르면 방법이 없어요. 요걸 반드시 자르고요. 근데 자른 다음에 할 게 뭐가 있냐면 Reality Smasher가 나와서 때립시다. 지금 Wurmcoil Engine 진짜 패스가 무서워가지고 좀 찌질하지만 근데 Reality Smasher 패스에 좀 내성이 한 장을 더 버리게 되니까 그렇게 갑시다. 공격해야죠.
Lifelink가 안 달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데이브, 데이브레이크 코로넷 최악이야 진짜. 그래서 lifelink가 달리면 이런 생명점 attack 이런 게 아무 의미가 없어져요. Chalice 제발 draw 되면 좋겠는데, 아, 그치. 근데 뭐 얼마나 커질지 예측이 안 돼요. 랭커? 어? 이거 망했네. 이러면 저걸 쓸 수가 없죠. 그 오리더스 쓸 수가 없어요. Noncreature spell 사 이상은 cast 할 수가 없고요. Noncreature spell X도 Chalice도 못 써. 큰일 났네. 상대방도 더뎌지긴 했는데 미리 상대방이 저를 예방을 하고 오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이런 거 개독을 쓰는구나. 랭커 삼 바에 개독을 쓸 거라고 생각을, 아, 보글의 사이드에 개독이 들어간다는 걸 이번 기회에 확실히 배우네요. 그쵸. Chalice가 들어와도 못 쓴, 아, 이런, 아, 이럴 수가 있나. 아, 이러면 이런 것들 Dismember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을 넣었어야 될 건 뭐 너무 늦은 후회긴 하지만 지금 상대방이 패스를 들고 있더라도 원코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원래는 Chalice로 조금이라도 막아놓고 나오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럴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저 어차피 죽일 수단이 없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걸 같이 막겠다 뭐 이런 거 너무 아니란 얘기인 것 같고요. 일단 빨리 때릴게요. 패스 다 맞고 죽어야죠. 아, 뭐 개독, 뭐 칼은 뭐 칼은 빠졌구나. 개독 뭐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안 맞겠죠 당연히.
아, 사이드 게임에서 개독을 치울 것들을 보글이랑 싸울 때는 Dismember, Spatial Contortion 이런 걸 다 넣, 넣고 가야 되는군요. 상대방 땅? 땅이 많은 거는 저 보글 입장은 결코 좋은 입장이 아니, 좋은 게 아니고요. 두 장 혹은 세 장에서 끝나야 돼요, 보글은. 어쨌든 상대방도 뭔가 고민을 하고 있죠. 패스했으면 바로 쐈을 거니까 패스는 아니라고 믿어봅시다. 패스면 뭐 생각할 것도 없죠. 그냥 바로 원코일한테 패스 그냥 쏴버리고 그냥. 고민이 깊은데요, 상대방이. 보글이 고민이 깊다는 말은 별 신통찮은 게, 아, pay? Cost pay? 하나? 아, Daybreak Coronet 나왔어. Vigilance first lifelink 미쳐버리겠네요. 육 바이 사. 이러면 생명점 계산이 싸움이 안 돼요. 큰일 났네. 공격하면은 저는 막아봤자 선제라서 얘만 죽고요. 그러면 십육 점에서 육 점 들어가니까 십 점에 얘는 십사 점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Vigilance라 서 있어요. 계속. 이게 미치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가장 짱나는 상황이 시작되고 있죠. 뭐 그건 의미 없고. 이마나가 설마 또 있나 Daybreak Coronet? 또 있나 본데? 아, 아 이걸 안 막을 수가 막을 안 막을 거예요. 일단 한번 미칠 노릇이죠. 공격을 가도 죽고 안 가도 죽고 좀 의미 없고. 원콜이 어떻게 가도 Vigilance first가 서 있으니까 아무 의미 없죠. 하나씩 데려다가 죽어야 돼. 캐스트를 할 수도 없어서 손을 내릴 수도 없어요. 아예. 너무 끔찍하다. 뭐 아무 의미 없죠. 어떡하면 좋아.
하나씩 하나씩 대주다가 끝나는 건가? 지난번엔 보고 상대 이겨서 기분이 좋았는데 이번엔 보고 상대 좀 어려우려나요? 라쳇밤이 빨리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꿈같은 얘기죠. 어느 시점에 나도 어느 시점에. 지금 뭐 나와서 해, 어떻게 해줄게. 예, 라쳇밤밖에 없는데 첼리스도 못 쓰고. 상대방 hand 한 장. 계속 얘만 오면 돼요, 얘는. 저는 또 trample이잖아. 아, 하나만 하고 죽네. 미칠 노릇입니다. 웜코일로 대줘야겠네. 다 막아야겠는데요? 다 막으면, 다 막으면은 막을 수 있나요? 구 점이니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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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개가 안 잘리니까 동시에 얘 죽여, 얘를 구 점으로 죽이고 죽이면 그럼 사네 얘는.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이렇게 육 점 주고 이렇게 이 점 주면 오 점이라서 선제가 안 맞으니까. 아, 또 달아. 이건 뭐죠? 싸우라고요? 드로모커 커맨드. 진짜 가지가지 하네요. 어? 죽은 거. 상대방 대친 거 같은데. <laughs> 얘 데스터치 있는 거 못 봤나 봐. 어떻게 된 거야? 상대방 말도 안 되는 댕친 거 같죠 지금? <laughs> 어떻게 된 거냐면요 여러분. <laughs> 보셨겠지만 얘가 데스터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상대방이 나 순간 Draw Command 벙 쪘는데 Target creature you control fight니까 데미지를 주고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Wurmcoil Engine deathtouch 있는데 싸움, 얘가 싸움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Wurmcoil Engine 데미지를 주면 그 데미지 받는 사람은 무조건 죽어요. <laughs> 무적이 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상대방 자폭했어. 얘 뭐하는 짓이니까. 앞으로 이런 행운 다시는 없을 거야. 어, 오늘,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십오 마스터즈 에프엔엠도 되게 괜찮게 잘하고 왔는데, 나를. 아, 이게 지금, 보글이 상대방 말도 안 되는 개댕으로 이겼어. 아, 진짜 이, 이 지금, 이, 이 기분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방금, 아, 아, 진짜 말로 표현되지 않은 여러분 모두 Eldrazi의 신에게 경배합시다. 아, 울라목이시여. 아, 그리고 코질렉이시여. 마지막으로 우리를 굽어 살피는 엠라쿨이시여. 오늘도 이렇게 Eldrazi 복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아, 어, 진짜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